매트 밀어내시고 테이블 목 안 떨어지게 준비. 자, 오른쪽 다리를 뒤로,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가슴 쪽으로 등 말아주시고, 다시 마시고 오른쪽 다리 뒤로 다리를 살짝 들면서 다리가 엉덩이, 다리가 엉덩이를 끌고 올라가시고, 내쉬고 등 말아서 이마와 무릎을 가깝게 복부 조여주시면서 다시 마시고 내 다리 엉덩이 끌고 올라가세요. 자, 엉덩이로 다리를 드신 거고, 내쉬고 이마 무릎 가깝게 복부 수축. 마시고 다시 다리 뒤로 허리 꺾이지 않게 내쉬고 이마 무릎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갖고 오시고 유지. 하나, 둘, 셋. 복부 조이시고 그대로 그 무릎 바닥 내려오시고 후 숨 고르고 반대쪽 가겠습니다. 왼쪽 다리 엉덩이 높이보다 더 끌어올리면서 들어주세요. 손바닥 매트 밀어내시고 내쉬면서 이마 무릎. 자, 등이 한쪽만 올려가는 게 아니라 양쪽을 같이 균등하게 올려주시고 왼무릎을 왼쪽 가슴 가까이로 당기시는 힘은 복부 힘. 다시 마시고 얼굴 눈썹 수평. 내쉬면서 등 둥글게 밀어 올리면서 복부 힘으로 무릎을 갖고 오세요. 이마를 숙여넣지 마시고 다시 마시고 다리 후. 아, 어, 어, 다리가 엉덩이를 쭉 끌고 올라가면서 엉덩이 조이고 내쉬고 다시 이마 무릎 후, 셋, 두 개. 마시고 허리 안 꺾이게 복부 힘 주시고 내쉬고 등 위로 올릴 때 두 팔 균등하게 체중 실어주시고 마시고 위로 후 내쉬고 이마 무릎 복부 납작 그대로 그 무릎도 내려오시고 호흡. 날개죽지 무너져 있지 않게 펴주기 후 두셨고, 자, 오른손목만 뒤집어서 한번 풀겠습니다. 오른손등 바닥. 음흠흠. 자, 오른손바닥을 아예 뒤집어서 반대쪽으로. 지금 그러면 왼손과 오른손이 각각 반대 방향을 보고 계신 상태.
그리고 오른손 왼손목이 같은 선상에 있기. 자, 왼손, 오른손 돌아오시고요. 어, 오, 왼손을 오른쪽 손가락, 오른쪽 속 쪽으로 손가락을 보게 하시고 한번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음, 눌러주실 때 어깨가 뿅 가거나 어깨가 위로 솟아 올라가지 않도록 쇄골은 옆으로 수평이 똑같게. 자, 뒤집으시고 손가락 몸쪽으로 오시면서 후, 양쇄골뼈 수평입니다. 어깨 뿅 올라가지 않게 제자리 돌아와 주세요. 후, 중앙으로 돌아와 주셨고요. 그대로 발가락 바닥 콕콕 찍고 무릎 들어 뒤꿈치를 바닥 엉덩이 하늘 하시고 견상 뒤꿈치 꾹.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뒤꿈치 들어 무릎 다시 바닥 편안하게 내려놓으셨고 발등을 바닥에 다시 내려놓으시고 오른쪽 다리 다시 들어 뒤 무릎 구부려 가슴 오른쪽 손바닥 앞으로 오른발 꺼내시면서 발가락 정면 오른 무릎도 정면 손끝 세워주시고 배허벅지 띄워주시고 올라와서 자리에 그대로 서기. 후. 양손을 숨 마시면서 만세. 오른쪽 앞벅지 앞으로 더 밀어내면서 골반을 밑으로 눌러주시고 왼쪽 앞벅지 사타구니 골반 복부까지 자극이 오게 후. 다시 올라오셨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후 내려가겠습니다. 유지. 둘, 셋, 넷. 몸 흔들리지 않도록 어깨 내려주시고 다섯, 호흡, 후. 그대로 손바닥 짚어주시고 양손 매트 두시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펴서 엉덩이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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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보세요. 후. 그대로 무릎 접었다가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로 뒤로 보내면서 오른쪽 다리 뒷면을 한번 쭉 펴보시고 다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내쉬면서 어, 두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시고 후, 셋, 등 말리지 않도록 등 펴주시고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무릎 접어 앞으로 오시면 오른쪽 다리 뒤로 보내서 다시 책상 테이블 만드셨다가 자, 반대쪽 왼쪽 다리 들어주시고 무릎 구부려 오시고 왼손 사이로 다리 쏙 꺼내면서 발가락 정면, 손끝 세워 왼쪽 허벅지랑 복부 공간 띄워주시고 양손 만세 하시면서 상체 세워주시고 숨 들이쉬고 내쉬면서 왼쪽 무릎 앞으로 왼쪽 앞벅지 길게 골반 누르고 오른쪽 복부 지나 골반 지나 사타구니 지나 앞벅지까지 스트레칭 마시면서 올라오셨다가 내쉬고 다시 한번 앞으로 내려가실 때 허리 과도한 꺾임 없게 하시고 무릎 왼무릎 정면 보시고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 유지 호흡 후우 그대로 양손 바닥 다시 무릎 어, 왼무릎 왼발 앞에 짚어주시고 자, 왼쪽 다리 뒤쪽을 좀 피면서 다리 엉덩이를 뒤로 뒤로 좀 보내실 거예요. 발바닥이 완전히 밀착되시면 좋겠으나 약간 들리시면 들리는 만큼 가주시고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다시 뒤로 엉덩이를 뒤로 빼시고 등이 지나치게 굽지 않게 해주시면서 왼쪽 다리 뒤편 쭉 펴주셨다가 마시고 제자리 한 번 더 내쉬고 몸통 음, 등과 척추를 쭉 피시고 왼다리 뒤쪽 펴주시면서 유지. 셋, 둘, 하나. 다시 제자리 오시면 왼발 뒤로 보내주시고 다시 어깨와 손목 위치 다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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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고양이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기. 숨 고르시고 음흠흠. 자, 그대로 손바닥 팔꿈치 구부려서 내려놓으시고 엉덩이 힘 주시고 다리 뒤로 보내서 저희 하던 플랭크 하겠습니다. 발 뒤꿈치 꾹, 머리 안 떨어지고 복부 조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드시면 무릎 내리세요. 셋, 둘, 쇄골뼈 쫙, 날개죽지 밀착, 겨드랑이 안쪽 힘, 두 다리 앞벅지 뒷벅지 두 엉덩이 하나인 것처럼 조이고 후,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머리 안 숙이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사타구니 속옷선 펴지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허리 활처럼 휘지 않게 하세요. 일곱, 여덟, 아홉, 끝까지 집중. 열, 후, 무릎 내리고 배 대고 발등 내려놓고 양손 포개 이마 오른손 왼손 교대 좌우로 엉덩이 툴툴툴 허리 툴툴툴 뒤꿈치 툴툴. 자, 호로 들숨날숨 해주시고 양손 포개 이마에 두신 상태. 자, 두 다리를 좀 단단하게 하체에 두 엉덩이 힘을 좀 주실게요. 음흠. 자, 오른쪽 다리 마시고 들고 내리고 왼쪽 다리 들고 양쪽 어깨랑 팔꿈치 어깨 힘 빼기 내리고 마시고 오른다리 엉덩이 힘 내리고 왼쪽 다리 내리고 후 돌아오셨고요. 자, 그대로 숨 마시면서 두 다리 같이 up, 두 다리 쭉 내리고 하나 마시면서 두 다리 up, 무릎 펴고 앞벅지 들리고 내리고 둘, 다시 마시고 아랫배 조이시고 앞주름 속옷선 펴지게 하시고 내리고 후, 셋 돌아와서 좌우 다시 옆구리 허리 흔들흔들 떨어주셨고 양손 얼굴 옆 어깨기 멀리 후. 자, 상체 올라와서 다이빙 연결하겠습니다. 열 번 갈게요. 마시면서 얼굴, 가슴, 복부 후 올라와서 시선 천정, 어깨 멀리, 아랫배 조이고 그대로 다이빙 하면서 두 다리 쭉 뒤로 들기. 하나, 둘, 셋, 넷, 두 발 높이 똑같게, 다섯, 여섯, 복부 마사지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올라오시고 내려가겠습니다. 스르르르 이마 매트 후, 코로 호흡 내쉬고 자, 그대로 두 다리를 넓게 벌려주시고 오른손 왼손 엇갈려서 위아래 위, 아, 앞으로 옆으로. 자, 대각선 늘리기. 왼손 들고 뒤로 넘겨서 툭 넘겨주세요. 호흡하고 하나, 둘. 자, 왼팔은 뻗, 쭉 뻗으신 거고요. 힘드신 분은 이렇게 허리 살짝 두셔도 됩니다. 돌아오기. 팔 쭉 들어서 제자리 오시고 턱 대고 반대로 왼손 앞 오른손 옆 마시고 오른팔 쭉 들어서 넘기실 때 힘들면 허리에 살짝 손 두세요. 괜찮으면 바닥에 하나, 허리 두셔도 됩니다. 둘, 슈, 셋, 넷, 다섯. 올게요. 팔 쭉 들어서 제자리 후 돌아와 주시면, 자, 양손을 얼굴 옆으로 갖고 오시고 일어날게요. 코, 입술, 얼굴, 가슴, 복부, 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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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쌓으시고 이마 호흡하고, 자, 시선 배꼽 보시고 천천히 등마라 제자리 올라와 주셨으면 매트 앞으로 오실게요. 매트 앞쪽으로 오시고 양손을 무릎 뒤로 체크. 자, 구르기 가겠습니다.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두 다리 하나인 것처럼 하고 다섯, 다리 사이 붙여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배랑 허벅지 간격 계속 유지. 열, 열 개 더 와요. 마시는 숨, 내쉬는 숨. 하나, 척추 마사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닥에 척추 하나하나 도장. 여덟, 아홉, 스물, 열 개 더 가요. 마시고 하나, 어깨 편하게 내 배 못 살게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제자리 오셨고, 제자리 오셨으면 다리 뻗어서 탈탈탈탈 탈탈탈탈 털어주시고 그대로 누워주실게요. 팔꿈치 구부려 등 대고 누워주시면 엉덩이를 한번 들었다 놓고 양팔 벌려주시고 무릎 넓게 벌려 세우시고 후. 자, 무릎 왼쪽, 시선 오른쪽. 흠흠. 마시고 두 무릎 오른쪽, 시선 왼쪽. 마시고 다시 왼쪽 오른쪽으로 교대. 음흠. 마시고 반대쪽 오른 무릎 다 닿게 완전히 내리실 거예요. 마시고 제자리 돌아와 좌우로 가볍게 무릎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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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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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움직여 주시고, 자, 제자리에 오셔서 두 다리를 나란히 모아 붙여주시고 엉덩이, 어깨, 등허리 다시 들썩여 주셨다가 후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셔서 깍지를 끼시고 두 다리를 한 발씩 한 발씩 들어 무릎 가슴으로 갖고 오셨다가 고개를 들어주시고 날개 쭉지까지 딱 올라온 상태에서 왼무릎 당기시고 오른다리 앞으로 후, 하나 당기고 끌어당기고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개 챙겨 천천히 바닥. 팔꿈치 바닥 두시고 잠시 숨, 들숨 날숨, 숨 고르시고 후, 다시 올라오세요. 상체 올라오시고 오른다리 앞으로 쭉 뻗으시고 팔꿈치 왼 오른쪽 가슴을 옆으로 이동, 옆구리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옆구리 비틀고 후, 후, 수, 수, 제자리 오시고 다시 살짝 내려가세요. 복부 계속 못살게 날개죽지 떨어지지 않게 바닥, 쇄골뼈 양옆 숨 고르시고 들숨 날숨. 자, 두 다리 하늘 쭉 뻗어주시고 손 풀러서 손을 위로 만세. 자, 왼쪽 다리 아래 내리시고 오른쪽 다리 잡아 올라오세요. 후, 종아리 잡으시고 다리 교대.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두 다리 모아주시고 상체 내려가시고 무릎 접고 잠시 숨. 자, 계속 복부를 쓰고 계셔요. 숨 들이쉬고 내쉬고 후, 우. 아, 들숨 날숨 해주셨다가 그리고 두 다리를 하늘에 쭉 들어주시고 양손 머리로 만세 권총 모양 만들어주시고 후, 우. 네, 다리를 옆으로 벌리시면서 상체 올라와서 찔러요. 하나, 붙이고 마시고 내쉬고 후, 둘, 마시고 내쉬고 후, 셋, 마시고 내쉬고 후, 안뻑지 힘주시고 넷, 마시고 후, 안뻑지 붙일 때 쫀쫀하게 붙이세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천천히 안뻑지 붙이고 내려가 주시고 숨 고르고 그 상태에 다리 모아 주실 거고 양손을 하늘, 다리는 테이블탑 두시고 골반폭 주먹 두 개 하나 반 크기 두셨고요. 자, 왼다리는 고정, 오른손 고정, 오른쪽 다리 아래로 내려가면서 왼쪽 손 귀 옆, 수. 자, 옆구리, 복부 다 쓰세요. 제자리 오른다리 왼손 돌아오실 거고, 자, 다리 왼쪽 다리 내려가시면서 오른손을 귀 옆으로 보내시는데 내려가지 않은 왼손과 오른다리는 고정입니다. 다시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그대로 오른다리 내려가면서 왼손 귀 옆, 복부 납작, 양쪽 옆구리, 오, 왼쪽 골반 흔들림 없고 배에 무거운 거 올려놓은 것처럼 배꼽을 조여주시고 제자리 돌아오시고 반대 왼다리 오른손. 자, 누운 벌레 자세, 팔다리 멀리 해주시고 제자리 올라오셨다가 후 다시 마시고 내쉬고 왼 오른다리와 왼손이 귀 옆으로 팔다리가 멀어지면서 몸통 코어를 계속 쓰세요. 배에 무거운 거 올려놓고 있는 것처럼 배 납작. 제자리 오시고 바꿔서 후, 우 유지하시면서 혹시 양쪽 중에 균형이 더 많이 깨지는 쪽이 있나도 살펴보시고 다시 제자리 무의미하게 막 움직이시는 거 아니고 잘 써서 움직이세요. 왼손 오른다리 양쪽 골반 수평, 움직이지 않는 팔다리 고정. 후 마시고 제자리 내쉬고 다시 반대 후 유지. 셋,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 주시고 다리 붙여주시고 손 깍지 낀 손 가슴 앞 다리 앞으로 하늘 쭉 뻗어주시고 자, 허리 배꼽 음, 계속 무거운 애 올려놓은 것처럼 두실 거예요. 자, 팔다리 엇갈려서 가기. 두 팔은 오른쪽으로 다리는 왼쪽으로 가셔서 양 옆구리 꽉 조이시고 다리가 떨어질랑 말랑 할 때까지 가셔서 유지. 마시고 제자리 오셨다가 자, 파, 다리 왼쪽 오른쪽으로 팔 오른쪽으로 두 팔은 다 펴시고 왼손목 당겨져 있고 오른손 핀 상태. 옆구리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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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제자리 다시 후 반대쪽 가세요. 자, 팔은 생각보다 조금 덜 가고 다리가 조금 더 가려고 하시면서 양쪽 옆구리를 조이시고 시선은 오른쪽 후 마시고 제자리 내쉬고 반대쪽 후 가세요. 후, 셋, 둘, 잘록한 옆구리에 아랫배 납작하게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면 무릎 접으시고 한 손씩 정강이 잡고 무릎으로 원을 그리세요. 당겨서 옆으로 벌리고 돌아오기. 하나, 둘, 셋, 넷, 벌렸다 모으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관절 풀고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오시면 정강이 앞에 손 깍지 끼고 당겨주시고 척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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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머리부터 정수리 길게 길게 풀었다가 내쉬고 음, 후 마시고 풀었다가 내쉬고 지그시. 자, 가스 빼듯이 아랫배 납작하게. 자, 양손을 옆으로 벌려서 수평 두시고 무릎 왼쪽 시선 오른쪽 쑥. 양손 길어지게 뻗으시고 마시고 제자리. 무릎 오른쪽 시선 왼쪽 끝. 무릎 허벅지 붙이고 다닐게요. 마시고 제자리 오셨다가 한 번씩 더 무릎 왼쪽 시선 오른쪽 후 마시고 무릎 오른쪽 시선 왼쪽 후. 등허리 풀기. 제자리에 돌아오셔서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 주셨다가 자, 무릎으로 원을 그려서 작게 청볼 마사지. 하나, 둘 하면서 상체가 이렇게 끌려 내려가시지 않게 그리실 거예요. 위로 후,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오시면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셨다가 팔과 다리를 하늘에 들어주시고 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닥에 툭 떨구시고 코로 마시고 후 내쉬어주시고 매트 위에 누워주셔서 어깨 들었다 툭, 엉덩이 한번 들었다, 등허리 들었다 툭 두실 거예요. 자, 편안하게 누워서 발목을 가볍게 툴툴툴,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자, 발등 당기시고 엉덩이를 살짝 들었다 툭, 발등 당기시고 엉덩이 살짝 들었다 툭. 돌아오셔서 다리 탈탈탈탈 움직여주시면 그대로 편안하게 누워서 사바사나 눈 감고 감은 두 눈 편안해지게 하시고 잠시 쉬겠습니다. 각자의 호흡으로 몸과 마음을, 나의 호흡을 정리해 주세요.